금강경 제이십칠 품 무단무멸분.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수보리야, 누군가가 말하기를 여래가 온다거나 간다거나 머문다고 한다면 그는 여래의 뜻을 알지 못한 자다. 왜냐하면 여래는 오고 감이 없고 생하거나 사라지지 않기 때문이니라. 여래는 법의 실상이며 이름도 모양도 없는 자리에 머무는 존재이니라. 여래는 오지 않고 가지 않는다. 생멸을 초월한 존재. 사랑하는 불자 여러분, 오늘 제이십칠 품 무단무멸분은 불교의 핵심 가르침인 불생불멸, 즉 본래 태어난 것도 없고 본래 사라질 것도 없다는 진리를 선명하게 밝혀주는 말씀입니다. 생사란 무엇인가? 우리는 흔히 누가 태어났다, 누가 죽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현상적인 진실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눈에는 이렇게 보입니다. 태어남도 허망한 이름이고 죽음도 덧없는 관념일 뿐이다. 이 몸은 잠시 모인 물거품일 뿐이며 생명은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어지고 변하며 드러나는 방식만 달라질 뿐입니다. 왜 무단무멸인가? 무단은 끊어짐이 없다는 뜻이고 무멸은 사라짐 이 없다는 뜻입니다. 즉, 진리는 계속 흐르며 생명은 형태를 바꾸어 살아갑니다. 불이 꺼진다고 하여 그 열기와 연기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듯 사람도 죽는다고 하여 그 생명의 인연이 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법신의 존재 방식이라 부르십니다. 수연 스님의 비유 강물은 사라지지 않고 바다로 간다. 사랑하는 불자여, 산에서 흐르던 물줄기가 바위에 부딪혀 흩어지고 땅에 스며들기도 하며 결국 강이 되어 바다로 향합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끊어졌다, 사라졌다 고 말하지만 그 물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생명도 그러합니다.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방향을 바꿔 흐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슬퍼할 것도 집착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만 놓을 수 있다면 여래는 언제나 지금 여기에 함께 계십니다. 무단무멸부는 금강경이 우리에게 묻는 가장 근본 적인 깨달음입니다. 우리는 왜 집착하는가? 우리는 왜 두려워하는가? 그것은 무언가가 생기고 무언가가 사라진다 는 착각 속에서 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여래는 오지도 않고 가지도 않으며 생기지도 않고 사라지지 도 않는다. 이 말은 곧 우리 또한 그러한 존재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